안녕하세요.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보이시죠? 구독자 천 명이 넘었어요. 모두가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오늘은, 어, 뜨개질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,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, 네, 이제 영상을 올리면서 뜬 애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얘들을 세 개씩 이렇게 담고 두 개씩 또 담고 이렇게 이제 포장을, 어, 했어요. 음, 그동안에 이렇게 한두 개씩 떠서 모았던 애들이, 어, 포장을 해봤더니, 어, 백 세트가 좀 안 돼요. 네. 음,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영상을, 어, 올리고 하기 전에는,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이제 이렇게 떠서 모아서, 어, 어디 보내고, 아, 이제 기부를 하고, 아, 기부라고 좀 하면 좀 뭐하지만, 그렇게 할 때, 어, 제, 저 앞으로 이렇게 이제 했었어요. 네. 그런데 이제, 음, 얘들을 오늘 보낼 때 사랑 듬뿍 손뜨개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, 네, 그렇게 제가 이제 기도를 드렸습니다. 어, 사랑 듬뿍 손뜨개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라고 이제 그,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<laughs> 네, 오늘 이제, 어, 네, 사랑을 듬뿍 담아서, 네, 그렇게 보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지금까지, 네, 취미로든지 뭐 이렇게 뜨개질을 해온 지가 벌써 삼십팔 년이 되었어요. 음, 그런데 삼십팔 년을 했지만, 어, 제가 막 잘하지는 않고요. 네, 항상 즐기면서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했고, 또, 어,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. 네, 제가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아마 그 기운이 여러분들께도 갈 것이라고, 분명히 전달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열심히, 네, 그렇게 영상을 찍을 것입니다. 어, 한 분 한 분 구독해 주실 때마다 제가, 어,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, 어, 알지를 못하지만, 네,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죠. 그렇지만, 네, 음, 어떤 분인지, 어, 모르는 분들이 더 많으시잖아요. 네, 그렇지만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음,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